Wunemo 입니다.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두 번째입니다. 한 번에 올리지 못하고 세 번에 끊으려고 하니까 숙제를 안 하고 노는 것 같아서 찜찜합니다. 후다닥 숙제를 끝내야겠습니다. 이 부분은 주의 깊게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물에 비친 사물을 처음에는 수직선 위주로 표현한 다음에 처리 방법에 대한 영상입니다. 이전의 처리가 물에 비친 현상의 처리였다면 지금의 처리는 물결에 대한 표현입니다. 물결은 바람에 의해 물의 표면이 움직이는 현상입니다. 수면을 관찰하는 시점이 수면보다 그리 높지 않은 관계로 대체로 가로로 움직이는 선의 방향이 적절합니다. 선이 움직이는 방향을 주의 깊게 관찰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선들이 낯선으로 보이지 않도록 가급적 작은 거라도 면적으로 만들어 선을 입히는 게 좋겠습니다. 화면 전체에서 가장 어두운 부분 중 하나입니다. 얇게 나오는 선으로 이 정도의 면적을 원하는 만큼 어둡게 만들려면 여러 번 겹쳐야 합니다. 그런데 선을 겹칠 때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어두운 것도 어두운 정도가 있다는 겁니다. 잘 보시면 선이 지나간 자리 틈에 보이는 흰 점들이 보이실 겁니다. 그 흰 점들이 모여서 면적의 밝기를 결정해 줍니다. 흰 점이 적게 남을수록 어두운 면이 되는 거고요. 반대로 흰 점이 많이 남으면 밝게 보이는 원리입니다. 펜을 그어서 생기는 선들은 예외 없이 검은색입니다. 연필이나 목탄 등 다른 드로잉 재료들은 재료를 힘주어 긋는 정도에 따라서 밝기 조절이 되기도 하지만 펜선은 강도의 조절이 매우 제한적입니다. 이 그림에 보이는 모든 밝기와 어둡기의 차이는 예외 없이 펜선이 긋고 지나간 나머지 흰 점들이 조절하고 있는 밝기입니다. 물에 비친 돛대를 그릴 때도 물결 방향으로 그려줍니다. 첫 번째 돛대, 두 번째 돛대입니다. 셋, 네 번째 돛대입니다. 실제 돛대의 기울기에 맞춰서 물결처럼 그려줍니다.
상대적으로 밝은 부분에 대한 처리입니다. 역시 선을 그은 곳보다 선을 긋고 남은 흰 부분을 세심하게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래된 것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특히 오래된 공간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얼마간 가보지 못한 장소에 갔다가 있었던 것이 없어진 걸 알게 되면 그렇게 섭섭할 수가 없습니다. 때로는 기억을 더듬어서 어린 시절을 자랐던 곳을 가보기도 합니다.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고 낯선 건물이 서 있는 걸 보면 추억이 부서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낡은 풍경을 좋아하나 봅니다. 한 번도 가본 적도 없는 이런 풍경조차 예뻐 보입니다. 가느다란 사물을 그릴 때 선을 한 번에 똑바로 긋는 것은 분위기를 딱딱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약간 끊어지는 듯한 느낌으로 연결해 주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귀찮더라도 일일이 비춰진 사물의 위치를 확인해 줍니다. 사물과 비친 형상이 일치하지 않으면 현실감이 떨어집니다.
전체를 보면 부위별로 밝기의 차이가 구별이 되어 보입니다. 하지만 아직은 작은 부분들의 밝기 차이까지는 분명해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그었던 선들보다는 짧은 선들이 필요합니다. 선으로 표현하기에 너무 작은 표현이라면 점을 찍어서 표현하기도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밝기를 조절하는 것은 선이 아니라 선을 긋고 남은 흰 나머지입니다. 점을 찍으면 그 면적에 흰 부분을 많이 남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점으로만 찍어서 그림을 그리면 안 됩니다. 선으로 그리는 것보다 10배 이상, 아니 100배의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시간이 아주 많이 남으면 돌을 닦는 기분으로 도전할 수도 있습니다. 완성하고 나면 당분간 그림 그리기가 싫어질 게 분명합니다. 물에 비친 형상을 계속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물이 어두우면 물에 비친 영상도 어둡게 그립니다. 펜화를 그리시는 분들이 자신의 선에 대한 불만을 가지는 대부분의 경우는 자신의 선이 엉켜있다는 느낌을 받을 때입니다. 특히 일정한 어둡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 번 선을 겹칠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겹친 선들이 서로 엉켜서 짜증이 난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은 펜선은 원래 엉키는 겁니다. 실은 엉키면 안 되지만 선은 엉키는 겁니다. 엉키는 선에 대한 불만은 선이 엉켰다고 생각되는 부분을 너무 심각하게 바라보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어떤 부분이 선이 엉켰다고 느껴지시면 그 부분 말고 화면 전체로 시선을 돌려보시면 그게 아무 문제가 아니라는 걸 금방 아실 겁니다. 어쩌면 그림에서 일어나는 대부분의 문제는 그리는 사람이 별거 아닌 문제를 너무 심각하게 여겨서 문제를 키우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전체의 균형을 봐가면서 부분의 표현을 해줍니다. 벽에 창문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건물에 창문을 내는 이유야 당연히 환기와 채광 때문입니다. 그림에서 창문은 환기나 채광의 용도가 아닙니다. 그리는 사람이 보기에 벽이 너무 심심하면 한 개쯤 더 그릴 수도 있고요. 너무 복잡하면 빼버릴 수도 있습니다. 나무 한 그루로 숲을 만들어 버리는 수도 있고 산을 넣을 수도 뺄 수도 있습니다. 단지 대상을 이리저리 옮기고 크게 작게 변화를 만들 뿐만 아니라 어떤 작가는 다른 사람이 전혀 보지 못하는 색채로서 또 어떤 작가는 아주 투박한 터치로 자신의 세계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리는 사람이 자기 그림 안에 어떤 조화를 담을 것인가 하는 것은 스스로 판단합니다. 그림을 보는 사람들은 그린 사람이 해석해 놓은 그림을 보면서 새롭게 만들어낸 세상에 공감하는 것일 겁니다. 이 점이 그림과 사진의 가장 큰 차이이기도 합니다. 풍경화 두 번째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세 번째 편도 곧 업로드하겠습니다.